보십시오.
Michelle Pfeiffer that white gold. This one for them hood girls, them good girls, straight masterpieces. Styling, wildin', living it up in the city. Got Chuck's on with Saint Laurent. Gotta kiss myself, I'm so pretty. I'm too hot.
자, 차를 뽑는 방법이 바, 달라지고 있죠. 장기 렌트가 뜨고 있습니다. 왜냐면 차를 사면 이런 돈들이 듭니다. 차값 빼고 이런 돈들이 듭니다. 지금 그랜저를 뽑으러 갔어요. 삼천 씨씨짜리. 그러면 차값 삼천사백만 원 빼고 취등록세가 이백육십팔만 원이 고스란히 내, 내 주머니에서 나갑니다. 세금으로 나가요. 보험료 약 사백만 원이 나갑니다. 자동차세 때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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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사십만 원, 여기 할부로 샀기 때문에 이자 비용이 삼백사십팔만 원. 거의 뭐 더해보니까 천만 원 가까이 나가죠. 차값 빼고. 근데 kt 금호렌터카는 얼마요?
영 원.
영 원!
네. <laughs>
이래서 좋은 겁니다. 근데 왜 넘버원일까요? 점유율의 수준이 달라요.
맞습니다. 이십칠 점 이 퍼센트. 어, 저 렌터카, 이 렌터카 비교해보십시오. 일 등은 kt 금호 렌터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국 네트워크가 가능해요.
예.
왜? 워낙, 어, 바운드가 크기 때문에. 자, 보세요. 천사백여 개의 정비 네트워크가 있고요. 백사십여 개의 직영 지점이 있, 있습니다. 그래서 강원도에 계신 분, 전남에 계신 분, 어딜 가시더라도 서비스를 받으실 수가 있는 것. 그리고 넘버원이기 때문에 이런 할인을 해드릴게요. 주유비가 절감됩니다. 지에스칼텍스에서 지금 휘발유 경유 리터당 오십 원, 엘피지 리터당 삼십 원 할인. 중복되는 카드가 있으면 할인을 두 번 받을 수 있어요.
네.
지금 현재 할인받는 카드 있죠? 예, 그걸로 하세요. 할인받고 할인받고 여기서 주유비를 또 아끼실 수가 있고, 단기 렌터카 무료 이용권의 호텔 제휴 할인권, 그리고 국산차는 다른 데도 아마 다 될 겁니다. 근데 수입차는 다 안 될걸요?
근데 그 일부만 되는 게 아니라 모두 가능합니다.
다 돼요, 저희는.
예.
저희는 넘버원이기 때문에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 볼보, 롤스로이스, 람보르기니, 포르쉐, 마세라티까지 다 됩니다.
음. 와.
수입차 브랜드 전부 다 가능하고, 이런 분들 하세요. 사회초년생분들 목돈 부담 때문에 지금 차를, 어, 잘 못 소유하시죠? 하십시오. 목돈 부담, 초반 목돈 부담이 적기 때문에 가능하고요. 임원, 부장님, 과장님 진급하셨죠? 차 바꾸셔야 됩니다. 직장인분들 오케이. 전문직, 자영업자, 프리랜서분들, 이분들은 비용 처리 때문에 맞아요. 하십시오. 영업직 분들은 뭐 당연하겠죠. 그리고 법인 같은 경우 두말하면 입 아픕니다.
네.
하십시오. 근데 과연 실질적으로 내가 한 달에 얼마 내면 됩니까? 이게 궁금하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비교를 하셔야 됩니다. 렌터카 가격 비교 들어갑니다, 지금. 예, 신형 투싼의 경우에도 삼십삼만 팔천 원부터 가능합니다.
야, 신용출산이.
대단하죠? 여기에 또 있습니다. 알페온도 삼십팔만 삼천 원부터 가능하고요. 여기서 집중! 아이가 컸어요.
네.
에스유브이로 바꾸고 싶어요. 뉴 소렌토가, 어, 이거 사십만 원 넘는 데도 있고 삼십구만 오천 원 이상 되는 데도 있던데 삼십구만 사천 원부터 가능하고요.
야, 오.
뉴 카니발도 사십일만 육천 원부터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 비교하셔야 됩니다. 상담 예약 남기시고 비교하시고 그리고 나서 결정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네. 자, 번호만 남기세요.
예. 음.
번호만 남기시도 일단 기본적으로 오십 퍼센트 단기 렌터카 할인 쿠폰은 다 드릴게요.
네. 네.
이거는 뭐 칠 일을 써도 오십 퍼센트 할인되는 거고 일 분 있다가 추첨합니다.
음.
일 분 있다가 주유권 오늘 사백만 원이 걸려있는데 백만 원 추첨하죠, 바로.
맞습니다. 놓치지 마시고요. 일 분 후에 백만 원 여러 당첨자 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는 바꾸고 싶은데 새 차를 살 목돈이 없다. 할부나 리스도 부담스럽다. 차값 이외 비용도 걱정이다. 무조건 이 시간 상담 예약만. 내일부터 전문 세일즈 파트너 일 대일 상담. 한국 서비스 대상 십이 년 연속 종합 대상 수상. 대한민국 넘버원 kt 금호렌터카. 일 등이니까 가능한 조건. 올 뉴 소렌토 삼십구만 사천 원, 올 뉴 카니발 사십일만 육천 원, 신형 투싼 삼십삼만 팔천 원, 알페온 삼십팔만 삼천 원부터. 이 시간 상담 예약만 남겨도 주유권 총 사백만 원, 방송 중 행운 찬스, 렌터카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 한 매 증정, 사월 한 달간 삼성 세탁기 총 열 대 추첨.
Here, looky here, I, what do we have? Another pretty thing ready for me to grab. But little does she know that I'm a wolf and she's clothing, 'cause at the
자, 진짜입니다. 실제 상황이에요. 사십 초 뒤에 주유권 백만 원권 추첨합니다. 번호만 남겨도 돼요. 상담 예약 신청만 남겨도 돼요. 진짜로 백만 원 당첨되면 이거 주유권 백만 원 받는 겁니다.
맞습니다. 차 운행하다 보면 주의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진짜 좋죠. 거의 현금과도 같은 주유권 당첨자 발표 잠시 후에 하겠습니다. 지금 너무나 많은 고객님들의 선택을 하고 상담 예약을 남겨주시는데 오늘은 차량을 계약하는 날이 아니에요.
네. 그죠?
무조건 상담 예약만 받습니다.
번호만 남기세요.
예.
공팔공 팔일공 공공공공 십팔 초 뒤에 백만 원 주유권 바로 추첨합니다.
run away, run away, baby. Uh, ah, yeah. Well, let me think, let me think. Ah, what should I do? So many eager young bunnies that I'd like to pursue. Uh, now, even though they're eating out the palm of my hand, there's only one carrot and they all gotta share it. I love you so. Hey, that's what you'll say. That's what you'll say. You'll tell me, baby, baby, please don't go away. Don't go away. But when I play, when I play, I never stay. I never stay. So every girl that I meet, yeah, this is what I say. Run, run, run away, run away, baby. Before I put my spell on you. You better get, get.
확실히 고민되시죠? 여기도 좋다 그러고 저기도 좋다 그래요.
네.
당연합니다. 다 좋다 그러죠.
음.
근데 꼼꼼하게 비교를 하세요. 저희는 대한민국 일 등입니다. 일 등이기 때문에 가능한 조건이 분명히 있겠죠. 일단 사후 서비스라던가 정비 서비스라던가 전국 서비스 네트워크라던가 요게 다르고요.
네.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 차라는 건 대물이기 때문에 분명히 한 달에 나가는 금액이 다 다를 수 있단 말이죠.
음.
한 달에 나가는 금액을 확인하세요.
맞습니다. 한 달의 금액이 얼마 안 된다고 하더라도, 나가는 금액 차이가 얼마 안 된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쓰시는 동안 그 기간을 생각한다면 이게 만만치가 않고요.
네. 그죠?
특히 금호렌터카, 케이티 금호렌터카는 일 등입니다. 그러니까 일 등하고는 무조건 비교를 하셔야 어떻게 보면 좀 마음이 놓이는 거죠.
그죠? 다른 거 다 좋다 그래요.
예.
여러분들 비교를 하십시오. 꼼꼼하게 실질적으로 내가 소렌토를 뽑을 때 한 달에 얼마, 뉴 카니발을 뽑을 때 한 달에 얼마, 아니면 빈, 벤츠, 비엠더블유 뽑을 때 한 달에 얼마, 꼭 한번 비교를 하세요. 대한민국 일 등은 뭐가 달라도 다릅니다. 당연히 새 차고요. 당연히 최신차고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국산차, 수입차 다 됩니다. 초기 부담금이 없기 때문에 월 렌탈료 외에 저런 것들이 영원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오십니다.
네.
새 차를 뽑을 수 있는 쉬운 방법은 역시 장기 렌트죠. 하십시오. 도전하십시오. 자, 방금 전에 주유권 백만 원권에 당첨되신 분들이 있어요.
네.
그분을 지금 어, 점심 뒤에 공개를 할 겁니다.
음.
이름 석자가 떠요. 그러면 그분은 실제로 주유권 백만 원을 받는 거예요.
와.
그분이 하신 거라고 번호 남긴 것밖에 없는데.
그럼요.
예.
왜냐면 지금 계약을 하고 싶어도 할 수 없습니다.
그렇죠.
이 시간에는 계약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
와.
최대락 고객님!
네.
진짜 축하드립니다.
와.
이게 된다니까요? 예, 이게 돼요.
음.
최대락 고객님은 실제로 번호만 남겼다가 지금 덜컥 주유권 백만 원 당첨?
와.
이분은 뭐 주유소 가서 막 만땅 막 기름 펑펑 넣으세요.
<laughs> 네.
이게 가능합니다. 실제 이제 여러분 차례. 자, 십삼 분 뒤에 저희 또 추첨합니다.
맞습니다.
백만 원권 바로 추첨합니다. 야, 이거 괜찮은데 우리 차 바꿀 때 됐는데 한번 해볼까?
네.
아니, 가격이 얼마인지 물어라도 볼까? 하세요.
네, 혹시 당첨 안 되더라도 오십 퍼센트 단기 렌터카 할인 쿠폰을 다 드립니다.
백 퍼센트.
진짜 열흘을 사용해도 칠 일을 사용해도 사용한 기간에 반값만 내시면 되는 거예요.
네.
대단하죠? 놓치지 마시고요. 오늘은 상담 예약만 남기시는 겁니다. 일 등 케이티 금호렌터카 상담 예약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